새 마우스 적응 중인데 오랜만에 큰 마우스 써서 그런가? 손가락이 살짝 아프네. 아, 근데 나 예전부터 그 큰 마우스를 잘 못 썼어. 그러니까 손이 작은 편은 아닌데 막 큰 마우스가 불편하더라고. 아! 씨발. 쏘리요. 이 새끼. 나이스. 백업 좋아요. 친구야, 둘 다 잡는 건데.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나이스 니달리아. 한 칸은 먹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 두 칸? 어? 넌 최고야, 니달리아. 아, 근데 이 마우스 적응을 하면 좋은 마우스는 분명한데. 한 2주 쓰다 보면 적응되지 않을까? 너무 무난한데? 근데 이대로 카사딘 별로 커도 우리가 이길 듯? 해도 되는데. 아! W 예측했는데 안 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톡? <laughs> 야, 내가 중간에 허리 잘 끄는 듯? 아니면 방금 좀 생각해본 게 그냥 궁 쓰고 갈걸 그냥. 그러니까 이 궁 말고 그냥 궁으로 넘어가도 괜찮았겠다. 다리우스 하는 거야 뭐 내가 평생 해왔던 건데 알지. 어떻게 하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씨발.
적을 처치.
쏘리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나 첫 번째 Q 맞은 줄? 아니 헤카림님 그걸 <laughs> 아니 결단을 내려버리신다고요? 고맙다 헤카림아. 내 위신을 살려주는 건 너밖에 없구나. 아 개봐. 아이 마우스 에임 때문에 이씨. 마우스 탓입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예전 마우스였으면 다 잡았는데 씨. 봐줬다. 아, 저 마우스가 자고 이제 피곤하기도 하고 지금 아 여러가지로 지금.
착시 좀 뜯어주고. 아, 이거 2원씩 주네? 개꿀이다 그냥. 아, 이 조그마한 놈들 너무 아파. 아, 오면 다이브인데 정글아. 이 마오카이한테 채굴을 당하는 이 굴욕 참을 수 있겠어? 좆됐다. 요릭 타임이다 이제. 이거 어떻게 막냐? 존나 아파! 버그 아니야?
영협의 고통.
아, 이거 잡고 끝내자. 사실 저게 본체다. 근데 이거 CS 차이도 많이 내고 있는데 내가 근데 뭔가를 할 필요가 있을까? 사실 요릭 상대로 라인전에서 뭘 해보려는 게 내 잘못이 아닐까?
Triple kill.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이 자식아.
이제 네 차례다.
<laughs>
널 찾는구나.
꺼져.
적에게 당했습니다.
좆됐다. 점멸 쓸걸 그냥. <laughs> 이 뭔가 쓰기 싫은 그것 때문에 죽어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비에고쇼? 비에고 좀 치는데 이 녀석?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탑에 뭐 솔킬 나던 말던 뭔 상관이야. 이게 게임이란다.
제압되었습니다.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나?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그냥 타야 되겠는데 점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laughs> 짐승이네 이 새끼 그냥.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laughs>
안개 여왕을 맞이하라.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아, 너무 아파. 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laughs> 이러면 이긴 거 아니? 이러면 내가 이겼는데?
포탑을 파괴.
아, 근데 이게 진짜 사이드를 안 밀리면 되는 거라. 결국 요릭 상대로는 제 한타 가면 진짜 나보다 훨씬 안 좋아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이거 왜 달라와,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함께 해도 되지.
전장의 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오카이 이재미죠, 사실.
승리.
제가 늘 말하지만 마카는 이제 피지컬이 필요한 챔프라고서 EP 하면 이기지 않나요? 아, 근데 궁 생기면 EP 하도 좀 힘들긴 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템차 내고 하면은 EP 하면 이기는데. 그러니까 6렙 전에 이득 봐서 템차 좀 내야 돼. 씨발 하요. 이 새끼 왜 제어와드를 주고 있냐?
미니언 생성까지 30.
일라한테 끌리면 빠져야 되나요? 비벼야 되나요? 6렙 전에는 비비고 6렙 위에는 빠져야 됩니다. 6렙 전에는 이겨요 그냥. 6렙 위에는 끌리면 무조건 집니다 거의. 웬만하면. 부표 하나 뺀 건 좋은데. 여기서 이제 당겨서 킬각 보자. 얘가 이제 라인 먹으려면 막 Q에 써야 되거든요 라인에다가. 그럼 이제 미는 라인이 형성되므로 킬각을 찾기가 수월하겠죠. 집 가기 전에 무조건 한번 잡아야 돼 킬각. 어거지로 유치하 키고 잡아야 돼 무조건.
나 혼자 하지 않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 위험했네. 일라오 잘한다. 일라오의 궁쿨을 모르겠네. 잘 안 나오는 챔이라. 나보다 짧나? 120초?
경계하도록.
똑같네 다리우스랑? 다리우스는 얼마나 쓰레기인 거냐. 지금 싸우면 지냐고요? 이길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적타워 앞이라 끝까지 어차피 못 쫓아가지고. 지금 템 차이 나잖아. 템 차이 나면 이겨. 근데 이 끌리면은 좀 생각해야 됨. 이 끌리면 질 수가 있음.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잘 끈다. 이거는 그래도 한 번 기회가 있어요. 열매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끌라고 대기 타고 있는데? 친구야, 모습을 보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E만 피하면 그래도 이기긴 해요. 템 차이가 나면은. 어차피 그 평타랑 평타 사이에 쿨이 있잖아. 그때 동안은 무조건 피해야 돼. 계속 치고 있는 게 아니고 상대를. 유치아, 그래서 내가 유치아 있을 때는 싸운 거긴 해요. 유치아 없으면 솔직히 깡으로 하기 좀 피하기가 빡세가지고. 아, 이게 끌리네. 근데 침착하게 잘 쓴다. 아니 이게 끌려? 어우 아파. 나 원래 일라오이가 저런 챔이긴 해. 이거 한번 실수하면 주도권이 확 넘어가서. 사실 내가 좀 더 과감하게 궁 돌기 전에 그냥 플래시로 걸었으면 이겼을 듯. 서로 궁 없으면 내가 이기긴 하거든.
명령은 내가
아우 이씨. 일라오이 상대할 때마다 이 상황이 제일 무서워. 알죠? 게임이 좆될까봐 하면서도 무서워. 오히려 1대1일 때는 마음이 좀 더 편한데 1대 다수 되면 진짜 일라오이가 너무 강해가지고. 일로 지나가냐? 안 지나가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질 뻔했다. 금연상 때문에 E 안 끌려가지고. 아, Q 안 맞아가지고. 마오카이 2승 2패라고? 좋아 죽는구나 얘들아. 그냥 사악한 놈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불쌍해. 근데 앨리스 방금 잘했다. E를 피했네. 약간 모션 보고 피한 듯? 나도 옛날에 모션 보고 피하는 게 가능했는데 요즘에는 약간 예측으로 피하는 거 아니면 좀 힘들지 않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애나 너 왜 이렇게 자주 보냐 탑에서? 갱은 안 오면서 씨, 라인은 받아먹으러 항상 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애매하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마카이가 이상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을
아, 찍어놓고 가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짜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네야 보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야 그건 좀 아닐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런들아 너 서포터 이렇게 세 서포터인데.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라오이 근데 망하니까 별로 그렇게 안 무섭긴 하다. 일라오이가 망하기 전이 무서운 거지. 망하기 시작하면 사실 별로 안 무서운 챔피언 중에 하나긴 하다. 근데 이것도 후반 가서 템 꾸역꾸역 나오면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일라오이 마크 하려고 했는데 끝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파. 근데 이 집안에 유체화 제드는 뭐냐? 이제 유체화 value가 좋긴 한데 그래도 제드는 전멸 아닌가요? <laughs> 약간 그라가스가 솔직히 유체화 드는 건 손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 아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나 좀 해봤는데? 아 찍었어야 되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제압
아 너무 세다. 아니 이게 말이 돼? 궁세 그거 없었는데 그거에 마무리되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걔 너무 세다. 궁 알죠? 2타가 빠졌길래 했는데 걔 그냥 가버리네 내가.
내 목표는 명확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여기서부터는 궁 막 써도 돼. 16렙이 편한 게. 무조건 초기화하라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더블 킬.
일라오야 너도 게임 빨리 끝내고 싶었구나. 게임을 바로 끝내버리네 그냥. 저렇게 들어오면 알지? 나는 어떻게 내가 들어갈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저렇게 들어와주면 고맙죠 사실. 근데 이번 연도는 좀 무난하게 지낼 듯? 이번 연도는 뭐 딱히 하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막 어디 뭐 대회 나가달라 이런 거 다 거절하고 있거든요. 해설만 한번 딱 한 거고 이번 연도는 그냥 조용조용히 지낼 것 같네요. 그냥 안 나가고 좀 기반을 좀 제대로 닦아놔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뭐냐? 난 이제 쉬러 갈 거기 때문에. 야 지친다. 오늘 너무 많이 했다.